생각입니다. 그 망분리라고 하는 부분이 뭐 프로젝트를 해보셨던 여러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이게 이제 그 실제 이제 우리가 아이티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보안 분야로 지금 완전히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사실 그 여러 가지 형태의 망분리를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실제로 이제 이걸 해야 되는 여러 군데도 많이 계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천육 년이죠. 육 년에 이렇게 시작을 했지만은, 어, 아직까지도 해야 되는 곳이 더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예전에 했던 그런 망분리는 대부분 또 물리적 망분리에 가깝죠. 피씨를, 어, 두 대를 가지고 간다든지 이런 형태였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최근에 이제 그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에 삼월 달에 있었던 사고 이런 거에 의해서, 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었고, 어, 급기야 이런 그 망분리 의무화라고 하는 형태로, 어, 가이드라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금융기관에 한정이 된 것처럼 얘기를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올해 당초에는 올해 말까지 하려고 했던 게 이제 내년까지 넘어갔습니다만은 내년 말까지 전산센터에 대한 물리적 망분리를 반드시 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본점 영업점에 대해서는 단계적으로 추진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가이드라인이 얼마 전에 배포가 되었습니다. 그, 그 저기 망분리 가이드라인이 사실은 금융권이라고 되어, 금융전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기존에, 기존에 공공기관에서 쓰던 망분리라는 뭐 가이드라인과 그리고, 어, 대부분 다 거의 일치하는 걸로, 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브로드하게 넓혀 놓았기 때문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요. 일단 중요하게 첫 번째 페이지에서 얘기를 하는 게 이 내용입니다. 기본 원칙. 그래서 기본 원칙 일곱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위에 있는 피씨 보안관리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핵심이겠죠. 엄-, 인터넷망과 업무망을 접속하는 피씨를 분리를 하고 각각 보안관리를 수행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얘기냐? 사실 뭐 이거 여기까지 다 아시는 얘기인데 각각 보안 관리를 해라. 사실 인터넷에 접속을 하는 피씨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보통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인터넷에 접속하는 피씨도 그 밑에 또 이제 다시 나옵니다만은 그 저기 그 피씨도 접속하는 거를 관리를 해야 되고, 그 안에서도 인터넷 피씨 안에서도 무엇을 접속을 하는지 인터넷 통해서 이런 것들도 관리를 하라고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인터넷 메일. 사실 메일이라고 하는 거는 외부와의 커뮤니케이션 수단이라는 거죠. 그럼 이게 내부에 있어야 될까요? 외부에 있어야 될까요? 저도 사실 처음에 헷갈렸습니다. 근데 이거를 명확하게 외부 메일 서버를 접속하기 때문에 무조건 인터넷망을 접속하는 피씨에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그럼 내부에 있는 그룹웨어하고 연동되어야 되는 메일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외부에 있는 메일과 분리를 해서 따로 운영을 하든가 하라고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치 관리 시스템. 사고의 출발점이 이 패치로부터 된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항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패치를 받는 게 내부망에 접속하는 피씨나 외부망에 접속하는 피씨나 별다를 게 없죠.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접속 경로 자체, 패치를 관리하는 서버, 그 저기 뭐 여러 가지 패치를 다운받는 그런 것들조차도 완전히 분리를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 네 번째 이제 네트워크 접근 제어. 어떤 식이든 회사 내부에 접근하는 피씨는 또는 단말기는 이게 인터넷에 접속을 하든 업무를 접속하든 완전히 그 저기 관리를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모든 것이 다 포함됩니다. 피씨, 노트북, 뭐 제로 클라이언트 모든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낙이라고 하는 게 기존에 이제까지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를 통제하는 수단 뭐 이렇게 하는 거에서 어, 모든 이제 기기를 관리하는 그런 수단으로 확대가 됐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보조기억장치, 유에스비, 뭐 그다음에 씨디, 이동식 디스크 다 통제 대상이고, 아, 뒤에 세세하게 가이드라인을 보시면은, 어, 접속 기록이나 무엇을 카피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을, 어, 한 삼 년 동안 로그를 또 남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막기만 하면은 어떻게 그럼 외부에서 외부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뭐 커뮤니케이션 한다든지 업무를 할 것이냐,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어, 인터넷과 업무 사이에 이 연동을 하는 이 망간 연계 시스템을, 어, 도입을 해서 어, 감사를 하면서 누가 언제 어떤 거를 파일들을 전송을 했고 이런 것들을, 어, audit, 로그를 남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남기는 시스템을 갖추어서 인터페이스를 해라라고 하는 게 망간자료 전송이고, 마지막에 뭐 저기 프린터 같은 경우에도 제어를 통해서 요즘에 프린터도 다 인텔리전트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을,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피씨 보안관리 부분에서 이제 딱 그 몇 가지만 보시면요. 맨 밑에 보시면 업무 관련 정보를 생성 저장할 수 없다. 인터넷 피씨에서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인터넷 피씨에서는 어, 문서의 편집이나 저장 이게 안 된다라고 또 어떻게 보면 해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업무용 데이터만 안 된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 어, 업무 피씨에는 외부 이메일 수신은 전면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면 금지입니다. 절대로 접속해서 안 된다라고 되어 있고, 다만 외부에서 오는 메일을 받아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망간 자료 전송 시스템, 망연계 시스템을 통해서 열람만 허용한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가이드라인의 이제 핵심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망분리의 방법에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죠. 저희가 생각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형태가 아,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몇 가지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면요. 첫째, 피씨 이중화하는 방법. 즉 우리가 흔히 물리적 망분리라고 알고 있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피씨 두 대를 이용하는 방법이죠. 무조건 두 대를 분리를 해놓고 하나는 업무용으로 쓰고 하나는 인터넷용으로 쓴다. 아니면 한 대의 피씨처럼 보이는 기기를 쓰는데 그 피씨 안에 망 전환 장치가 있는 거죠. 거기에는 씨피유 뭐, 어, 저기 그 보드, 메인보드를 아예 두 개 설치하는 그런 형태도 많이 있는데, 자, 이런 형태로 시중에 나와 있는 망분리 피씨라고 하는 형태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그 피씨 두 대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썼을 때 어떤 요소들을 고려를 해야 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이드라인에 있는 그림을 재구성을 해서 그대로 그린 건데요. 일단 물리적으로 분리를 하려면 네트워크 라인을 새로 깔아야 됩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네트워크 장치들도 새로 들어갈 거고요. 그러니까 이 그것과 외에 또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두 개의 라인이 인터넷 피씨, 사실 요, 요 라인은 일단 제, 그 제외하고 나면요. 요 위에 있는 그 저기 망과 요 밑에 있는 망은 완전히 별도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그런데 우리가 피, 알고 있는 피씨는 그냥 여기서 네트, 랜포트 하나 따가지고 여기다 꼽아가지고 하면 다 작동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데이터 유출이 된다는 거죠. 이거를 절대적으로 막아라, 막아라 라고 하는 게 예, 일 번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액세스를 통제를 하는 거를 하든지 아니면 저런 케이블을 절대로 연결 못하게 하든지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외에 요 둘 사이에 자료 전송할 때 망간 자료 전송, 망연계 시스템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보조기억 장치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물리적인 이런 피씨 두 대로 했을 때 굉장히 사실 불편합니다. 공공기관에서 주로 많이 하셨지만은 쓰시는 분들도 불편하고 과연 이게 보안적으로도 완벽할까요? 사고가 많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어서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형태는 아니죠. 망 전환 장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컴퓨터처럼 보이는 기계에서 망 전환을 한다고는 하지만 역시 앞에와 거의 똑같은 단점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긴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 안에 디스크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 디스크를 서로 저기 예를 들어서 인터넷용 그 하드디스크를 로 부팅을 해서 업무용 디스크를 여기 D 드라이브로 붙이면 쉽죠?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가능할 겁니다. 컴퓨터 좀 아는 사람들이면. 그렇게 되면은 정말 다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용 하드디스크 부팅 시에만 인터넷 접속 허용을 하고, 어, 업무용으로 이렇게 할 때 요 하드디스크 분리 규정도 사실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업무와 인터넷을 동시에 이용이 불편하죠. 하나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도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논리적 망분리, 피씨 기반의 솔루션들. 그러니까 피씨 기반의 가상화 솔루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피씨 위에 소프트웨어, 커널 위에서 동작하는 소프트웨어 방식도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제 실제 솔루션들이 나와 있죠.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고려해야 할 요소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 어쨌든 연결망을, 연결망을 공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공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의 랜선 포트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중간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이들을 네트워크를 분리를 해주는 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브이피엔, 통상 브이피엔이 거꾸로 적용이 돼서 많이 적용을 하는 형태가, 어, 있어야 되는데, 이 브이피엔이 사실 상당히 또 고가이죠. 나머지 이제 그 망연계 시스템, 보조기억 장치 통제, 그리고 아, 안에서 내부에서 가상 영역, 피씨 내부에서 가상 영역을 접속할 때 인증 통제하는 부분, 이런 부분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때 이제 이런 방식의 이제 문제는 혹시 이런 그 씨비씨 프로젝트를 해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 해보시면은 제일 어려운 거는 하나의 커널 위에서 가상 영역이 동작을 하다 보니 내부에 있는 프로그램들하고 충돌이 많다는 겁니다. 기존의 보안 프로그램이라든지 업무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 성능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일 시스템과 관련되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호환성이 확보가 사실 이제 점점 발전하고 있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 피씨를 또 고성능 피씨를 활용을 해야만 이런 성능 문제를 피할 수 있고 가능한 한 가상 머신, 가상 영역에 이제 많은 리소스를 할당해야 아, 저게 하는 문제. 또 하나는 같은 네트워크를 이용을 하다 보니 이 브이피엔과 이 영역 간의 어떤 정책상의 관리 문제, 이런 부분들이 잘못 풀리면, 어, 그 시큐리티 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그, 그에 반해서 이제 브이디아이라고 하는 방식은, 브이디아이라는 방식은 브이디아이를 단말기를 뭘로 쓰느냐에 따라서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피씨를 쓰느냐, 아니면, 어, 라이트한 씬 클라이언트를 쓰느냐. 라이트한 씬 클라이언트를 쓰면은, 어, thin client 오에스 안에서 인터넷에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상 영역은 업무용으로 써야 되죠. 그리고 제로 클라이언트를 쓰느냐. 제로 클라이언트를 쓰면, 어, 로컬 단말기에서 아무런 컴퓨팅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건 가상 머신에 업무용과 인터넷용 둘 다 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방식이 있는데 사실 이것도 완벽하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미 뭐 브이디아이는 다 아시는 것처럼 피씨를 대체하는 기술로서 나왔고, 어, 단말기가 뭐든지 이렇게 원격으로 접속하는 형태인데, 브이디아이가 가진 어떤 장점 때문에 그러면 이런 보안에 사용을 하게 되느냐. 가장 큰 거는 역시 모든 것은 데이터 센터 안에서 컴퓨팅이 일어나고 유저한테는 화면 데이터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 화면 데이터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절대로 데이터 유출이 안 일어난다고 할 수가 있겠다는 겁니다. 자, 브이디아이에 대해서는 사실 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요한 부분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브이디아이를 적용할 때 방식이, 망분리 방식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는 가, 가상 머신을 인터넷용으로 쓰는 겁니다. 그 로컬은 피씨면 됩니다. 피씨는 여전히 업무용으로 그대로 쓰시면 되죠. 피씨에서 업무 환경이 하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상 영역을 접속하는 경로에서와 실제 인터넷이 트래픽이 일어나는 경로 사이에서는 차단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요 사이에서 인터넷 트래픽이 있지, 실제로 이 인터넷이 여기서 해킹, 어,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이쪽으로 절대로 영역을 침범할 수 없는 장점이 있고, 반대로 스마트 워크에 강한 업무용을 가상 머신으로 썼을 때는 이 반대가 될 겁니다. 업무가 여기서 돌아가기 때문에 스마트 워크에 적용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시큐리티 측면에서 보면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 첫째, 여기에 인터넷이 이렇게 접속을 하기 때문에, 어, 뭐, 저기 해킹 프로그램이 여기에 동작을 하게 되면 얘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 계정을 탈취해 갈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화면을 캡처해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정보가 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저기 뒤에서 이제 얘기하는 이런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인터넷망을 가상머신으로 쓸 때는 여러 가지 앞서와 비슷한 것들이 있지만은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업무망을 분리를 하는 경우에서는 이거 외에 고려해야 될 게 첫째, 보안의 업무의 업무 환경 프로그램의 호환성 확보를 해야 되고요. 그보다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화면 캡처 방지, 키보드 보안 이런 포인트 솔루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들을 명시를 반드시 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업무용 가상머신을 쓰기 때문에 업무용 가상머신 안에서는 관리자 권한을 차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administrator 권한이라고 보셔도 될 거고요. 어, 일반 사용자 권한만 하고 백신이나 이런 것 차단을 해야 되고, 또 마지막에 로컬에서 인터넷을 접속을 하더라도 이 신뢰된 사이트만 접속하는 화이트 기반의 접속 통제, 접근 통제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인터넷 망분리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보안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그래서 망분리 프로젝트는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적용해서 뭐 사서 적용하면 된다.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건 호환성, 뭐 성능, 운영관리 무엇보다도 비용이 비싸다는 거 다 인식을 하고 계시죠. 실제로 피씨 이중화를 하든 씨비씨 망분리를 하든 브이디아이를 하든 어려움들이 각각 다 있습니다. 물론 서로 다른 분야의 어려움들이지만 이 부분들을 간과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하나하나 시간이 없어서 사실 설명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브이디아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 가장 뭐 나은 방법이라고 하는 브이디아이 부분에 있어서 어, 말씀을 드리겠는데, 브이디아이의 가장 단점은 뭔가요? 사실 비용입니다. 비용. 비싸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는 거죠. 그 외에 브이디아이 프로젝트도 어렵죠. 이 서버, 그 스토리지, 네트워크 이런 부분들이 다 따로따로 놀다 보니 실제로 도입을 할 때 목적을 잘 정의하지 않으면 산으로 갑니다. 프로젝트가. 그 목적에 따라서 치러야 할 비용이 달라집니다. 구현해야 될 아키텍처가 틀려집니다. 이런 것들을 먼저 정의를 잘 하시는 게 정말 좀 중요하고요. 두 번째, 거기에 따라서 아키텍처를 정말 잘 최적화된 아키텍처를 구성하셔야지 내 비용에 맞게라든지 아니면 내가 제일, 제일 좋은 하드웨어를 산다. 그렇다고 해서 잘 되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이를 어떻게 잘 조화롭게 잘 운영을 할 수 있는 아키텍처를 그려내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고, 앞서 세션에서도 얘기했지만 저기 그 관리라고 하는 부분이 브이디아이를 하게 되면 모든 관리의 책임 그리고 뭐 이런 저기 그런 것들이 다 관리자한테 오죠. 사용자는 나 뭐만 안 돼도 전부 다 관리자한테 얘기를 합니다. 무조건 이거 안 되는데요. 그러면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어플리케이션 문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다는 거죠. 이런 관리를 어떻게 잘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SCAF-G라고 하는 솔루션을 만들게 된 거고요. Simple Cloud Architecture Platform 굿모닝 아이텍이라고 하는 저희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다 아, 여기에 추가를 했습니다. 사실 국내에서 브이디아이만큼은 저희보다도 더 많이 했다고 하는 데는 없을 거라고 자신을 합니다. 현대중공업 뭐 육천 유저, 삼성에서 저기 실제 이삼천 유저, 뭐 이런 것들 시작해서 금융권, 공공기관 다 해서 그런 부분들을 가장 사용하기 좋은 형태로 최적화해서 저희가 드리겠다는 게 바로 SCAF-G의 에, 저기 개발 목적입니다. 실제로 이거에 의해서 어, 저희가 검증된 아키텍처를 적용한 망분리 인터넷 브이디아이 솔루션을 저희가 SCAF-G Red라는 제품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Keynote에서 브이디아이의 중요한 부분들이 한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성능, 두 번째 관리 용이성, 세 번째 비용 절감, 네 번째 뭐라고 했습니다. 사실 성능이 중요하죠. 실제 비용을 싸게 하면 성능이 내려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전통적인 기대, 전형적인 아키텍처를 이용해 갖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에스에스디를 전부 다 적용을 하게 된 거고, 망분리 인터넷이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요건들. 그 요건들을 적용을 하게 되면 실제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비용을 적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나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거기에 필요한 antivirus 관리 tool 모든 것을 다 integration해서 all-in-one appliance 장비로 만들었고, 하나의 block이 백오십 유저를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기존의 망분리 피씨 가격보다도 더 싸게 유저당 백이십만 원 이하, 앞으로는 더 작게 갈 수도 있을 거고요. 망분리의 요건에 가장 중요한 거는 보안성입니다. 보안성에 있어서 물리적 망분리에 있어서 그냥 브이디아이만 적용한다고 망분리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기존에 경험했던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적용했을 때 물리적 망분리로 적용하셔도 되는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리 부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의 관리 tool이 우리가 요구하는, 사용자들이 요구하는 모든 관리적인 요소들을 다 해주지 못합니다. 분명히 customizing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대시보드와 실제로 인터넷 망분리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해서 장착을 했고요. 특히 브이디아이에서 유저들이 접속 가능한 브이디아이 full list를 포탈을 만들어서 접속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어디에도 없는 기능을 탑재를 했고, 어, 실제 제로 클라이언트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antivirus는 기존의 업무망하고 전혀 다르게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인터넷을 쓰신다면.
그런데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추가적으로 비용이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트렌드 마이크로의 VMware vSphere에 최적화되어 있는, 어, 그 Deep Security 제품을 bundling해서, 어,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의 appliance 장비에서 추가적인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거죠. 필요한 건 오직 제로 클라이언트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씨씨 인증 다 확보되어 있는 거 저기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물리적 피씨 망분리 불편합니다. 브이디아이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앞서 세션처럼 관리 용이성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 더 크다고 분명히, 에, 얘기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 저희 고객 대부분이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일반적 브이디아이로 망분리 하시는 거 쉽지 않습니다. 비용 문제, 아키텍처 문제. 그래서 SCAF-G Red로 하시면 훨씬 더 쉽게 망분리가 가능하고 비용도 기존의 절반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고요. 실제 발표 자료에 나중에 있는 이 망 연계 솔루션도 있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발표 시간이 길지 않아서 여기까지 해서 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때 이벤트도 할 테니까요. 제가 거기 가서 추가적인 질문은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